이천이십일 년 서울가꿈주택 집수리 보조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사업 대상은 주택성능개선지원구역 내 사용 승인일이 이십 년 이상 경과한 단독주택, 다가구주택 등으로 방수 또는 단열 등 주택 성능을 개선하기 위한 공사 시행 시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가리봉동 및 구로 이동 도시재생지원센터에 방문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도시재생과 공이 팔육공 이오일오, 이오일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구로구에서 서울형 안심식당을 모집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주민들이 음식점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. 모집 대상은 생활방역 수칙을 준수하는 일반 휴게 음식점으로 안심식당이 될 시 포털사이트에 구로구 안심식당으로 표출되며 최대 십오만 원 상당의 물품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참여를 원하는 분은 신청서를 작성해 보건소 위생과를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보건소 위생과 공이 팔육공 삼이삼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구로구에서 구로삼동 다문화 명예통장을 모집합니다. 이번 모집은 구로삼동에 삼 년 이상 거주한 사람으로 한국어 구사 능력이 우수하고 봉사활동 등 사회참여 경험이 있으며 주민으로부터 덕망과 신임이 있는 활동적인 주민을 대상으로 모집하는데요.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다문화 명예통장 지원 신청서와 이력서, 서약서 등의 제출 서류를 구로삼동 주민센터로 접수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삼동 주민센터 공이 이육이공 칠사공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